네, 국어 문법입니다. 일 학년. 음운이라는 것은 분절 음운하고 비분절 음운으로 나눠집니다. 그래서 분절 음운은 자음과 우리가 보통 말하는 모음이고요. 비분절 음운이라는 것은 강약, 우리 말에 강약이 있잖아요. 고저, 장단, 길고 짧은 거, 그것으로 나눠진다는 거예요. 제일 먼저 음운을 먼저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성과 음운이 있는데, 음성은 사람 발음에 대한 구체적인 물리적인 소리로서 말하는 사람의 상황에 따라 다르게 들리는 거. 강약이란 뭐 여러 가지 들어가겠죠. 아무튼 음성이라는 것은 말하는 사람 상황에 따라 들리는 거. 음운이란 건 말의 뜻을 구별해준 가장 가장 작은 단위로서 음성에서 공통된 요소만을 뽑아 우리 머릿속에 같은 소리를 인식하는 추상적인 소리다, 그거죠. 그래서 음운의 종류에는 분절 음운이 있어요. 분절 음운. 분절 음운이란 것은 자음 모음을 말합니다. 소리마다 경계가 뚜렷하게 나눠진 음운을 말하죠. 자음은 말할 때 공기 흐름이 발음기관에 방해를 받아 나는 소리라고 그래요. 우리 기역, 니은, 디귿 쭉 있잖아요. 자음. 모음은 발음할 때 공기 흐름이 방해받지 않는 소리, 그걸 모음이라고 하죠. 그래서 모음에는 단모음이 있고요. 이중모음이 있어요. 아에, 우, 이. 그 다음에 이중모음인 야야, 야에, 여여, 와, 외, 요, 워, 외, 유, 의. 이렇게 이중모음이 있습니다. 그 다음 비분절 음운이란 건 음소라고도 하죠. 강약, 소리의 세기, 고저, 높낮이. 우리 밤하고 밤, 밤하고 틀리잖아요. 그래서 어, 장단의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소리마다 나누어지는 음운을 말한다. 비분절 음운, 분절 음운에 얹혀서만 실현될 수 있다. 그죠? 그래서 문제풀이하면 개념하기. 사람이 발음기할 구체적이고 물리적인 소리를 음운이라 한다 했죠. 음성이에요. 얘는. 틀렸죠. 음성은 말하는 사람 상황에 따라 차이를 부르기 때문에 우리 귀에는 각 사람 말소리가 다르게, 그렇죠. 그래서 음성은 각 사람 말하는 상황에 따라 다르게 들린다고 그랬죠. 맞는 얘기입니다. 소리마다 경계가 뚜렷하게 나누어진 음운을 분절 음운이라고요. 자음과 모음 외에 구별해주는 음운을 우리가 음소라고 하죠. 음소. 구별해주는. 그 다음에 이에 어, 자음과 모음에 얹혀서 실현되는 소리의 길이 높낮이가 있다는 거고요. 그래서 음소는, 그래서 음소는 뭐예요? 우리가 우리가 어, 분절 음운이라고 말한 것, 그죠? 분절 음운이라고 말합니다. 음소는 비분절 음운을 말합니다.
분절 음운 중에서 발음할 때 공기 흐름이 목, 혀 방해받는 소리를 우리가 뭐라고 하죠? 이것을 자음이라고 한다 했어요. 모음이 아니라. 자, 음. 달, 탈, 딸에서 세 단어 의미를 구별하는 음운을 모두 고르면 디귿하고 티귿하고 띠귿이 쌍디귿. 자음에 따라 다르다는 거죠. 다음은 빈칸에 알맞은 말을 고르라. 이게 밤, 밤하고 밤하고 다르죠. 그래서 두 단어는 밤의 분절 음운이 이루어졌지만, 그래서 아, 소리의 길이에 따라서 소리의 길이 또는 장단이라고 하죠. 장단에 따라 단어 의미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예요. 발과 비교할 때 제시된 단어에 달라진 종류다. 비읍, 자, 발이죠. 비읍이죠. 그 다음에 비읍이 비읍이 뭘로 바뀌었어요? 얘는 피읍으로 바뀌었고요. 얘는 비읍이 모음은 어때요? 모음은 얘가 안대 오로 바뀐 거죠. 안대 오로 바뀐 거예요. 얘도 아인데 이게 소리 길이가 얘는 단음이었죠. 단음인데 여기 지금 길게 돼 있죠. 이게 장음이에요. 장음이로 바뀌었다는 거. 문제 한번 풀어봅시다. 음운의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음운이 뭐예요? 높낮이, 길이, 장단 이런 거 말한 거예요. 그래서 각 언어에 따라 음운의 수는 다르다는 거 맞는 얘기죠. 단어 의미를 구별해주는 기능이 있죠. 분절 음운이 아니라 비분절 음운이에요. 음운은 음소가 음소가 비분절 음운이고 음운은 비분절 음운입니다. 자음과 모음이 아니에요. 이게 불, 풀, 뿔로 인해 의미가 구별되는 것. 말과 말 길게 되면서 의미가 구분됩니다. 다음 어, 자음과 모음을 발음해보고 구분해보자. 발음할 때 공기 흐름이 발음기관 방해를 거의 받지 않고 나는 이게 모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모음을. 그래서 쭉 쓰면 모음을 씁시다. 이게 뭐 있으니까 아, 그다음 외도 있죠. 외, 그다음 우도 있죠. 우, 그다음 의도 있고 이입니다. 공유할 때 발음이 방해받는 자음을 말하는 거죠. 기역, 쌍기역, 리을, 그 다음에 치읓, 그 다음 키역, 피읍, 히읗 이렇게 써주라는 거예요. 자음에 대한 파악으로 적절하지 않는 것은 단독으로는 한 음절을 이룰 수 없다. 그죠? 단독으로는 한 음절을 이룰 수 없. 리을만 써서 한 음절이 될 수가 없잖아요. 모음이 반드시 들어가야 되죠. 소리마디의 경계가 뚜렷하게 나타내는 음운이다. 그러죠. 소리마다 뚜렷하게 나눠지는 음운이죠.
더 이상 작게 나눌 수 없는 최소 문법다. 그죠? 자음을 더 쪼갤 수는 없어요. 공기 흐름을 적적으로 막거나 아, 좁혀서 내는 소리, 그죠? 막히는 소리라고 했잖아요. 최소 대립상인 달과 돌에서 의미를 부여주는 디귿 리을이 있다. 그래서 최소 그래서 최소 대립상이라는 것은 달과 돌의 결국 차이는 뭐예요? 디귿과 리을인가요? 아니에요. 뭐예요? 아, 오예요. 이게 이게 구분해주는 뜻을 구분해주는 최소 단위를 우리가 최소 대립상이라고 그래요. 그 디귿 리을이 구분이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는 아, 오가 다르잖아요. 달, 돌, 그죠? 그래서 오 번이 틀립니다. 다음 중 단어에서는 의문의 개수가 가장 많은 것은, 이게 다음은 의문의 개수가 가장 많은 건 지금 자음과 모음으로 다 쪼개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기역, 개구리잖아요. 이게 잘 안 보이죠? 개구리예요. 그럼 쪼개면 뭐예요? 기역, 에, 기역, 우, 니을, 이 이렇게 다 쪼개보라는 거예요. 그럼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의문이 여섯 개인 거예요. 얘는 여섯 개 이렇게 구해보라는 거예요. 가장 많은 걸 찾으라고 그랬죠. 그 다음에 얘는 책가방이잖아. 책, 가방이니까. 책, 가방이니까. 한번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요. 얘는 여덟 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 외동딸이잖아요. 얘가 뭐라고요? 외동딸이. 딸. 여러분들 앞에 있는 모음은요, 어, 자음으로 인식 안 해요. 그냥 하나로 봐요. 앞에는 오는, 오는 음은 하나로 안 보고 이걸 하나로 봐요. 외, 동, 디귿, 오. 그 다음에 이응이 있는 거예요. 이응이 있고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일곱 개인 거예요. 그 다음에 얘가 자전거잖아요. 자, 자전거. 그럼 여기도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럼 얘도 일곱 개인 거예요. 그 다음 이발소요. 이발소. 그죠? 그럼 모음은 항상 앞에 오는 모음은 안 센다고 그랬어요. 이, 비읍, 아, 니을, 은. 그럼 얘가 몇 개? 여섯 개. 그래서 제일 많은 건 이 번이 되는 거예요.